3판 2선 한 판당 30방입니다.
개,
걸, 도, 걸도. 그렇지, 걸이지.
거리요, 거리요,
걸 잡고.
너무해요.
개,
걸렸어. 개걸.
도건, 도건. 그렇지.
야, 씨발 뭐.
거리요,
걸 잡고.
백도,
걸 좋다.
아이씨.
거리요, 거리요,
어디로 가요?
윷 좋다. 걸 주고.
개,
아, 나 빨리 해라. 예?
거리요,
네?
개, 거리요,
어디로 가요?
윷 나오면 되네.
백도,
어디로 가요?
개, 백,
야, 백도남 진짜.
뭐야?
씨. 응? 백도남. 뭐? 그 아우 씨.
도,
그렇지. 유조타임.
유지요,
제발. 아, 씨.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도,
와, 미션!
거리요,
네?
걸렸어?
야.
1, 2, 3, 4, 5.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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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거리요,
잡았어. 한 번 더.
뭐예요?
얼씨구나, 좋구나. <laughs>
도,
걸렸죠? 에?
어디로 가요?
윷!
거리요,
좆됐네. 아.
거리요. 개.
그렇지.
유지요. 개.
너 저거 잡힌다, 밑에 거.
어디로 가요?
쏘거나.
백도. 거리요.
네?
개.
유후! 미션 달성!
유지요. 거리요.
1, 2, 3, 4.
거리요.
아, 개가 나왔어야 되는데, 씨. 어?
개.
걸렸어? 걸렸어?
야, 씨발, 이게 잡히네, 이게. 아, 도박한 건데. 아, 들어가잖아, 이러면. 아, 좆됐네.
걸려들었어.
아, 씨. 제발, 제발, 개. 옌병.
아이쿠.
유지요.
어때? 부럽지?
어, 뭐야.
아이고, 똘 사장님 감사합니다.
뭔 충전하래.
내가
야, 1대0이요, 1대0. 아니, 여러분들 도박한 거예요, 도박. 예? 어쩔 수가 없어. 저 세 마리를 잡아야지 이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돼지고.
예?
도개, 도개. 백도 좋다!
나이스.
오!
아응, 나.
백도 좋다!
<laughs>
개.
인생 그냥 백으로 가볼구만.
거리요.
걸 잡고. 모 좋고!
야, 제발!
걸 주고! 걸 주고! 유 좋고!
유지요.
걸 주고!
개.
합체! 무.
개.
뭐 한번 줘봐라.
거리요.
도. 거리요.
와, 벌써 들어왔네.
거리요. 개. 개. 유치요. 아응, 나. 아응, 나.
미션.
모. 개.
함께라면 좋아.
개. 거리요. 도. 개.
아, 뭐야. 왜 이래. 나가질 못해, 말이.
걸렸어, 밸런스.
자, 목을 간다.
어휴, 씨발, 뭐야.
유치요.
그렇지, 백도나.
나쁘지 않아.
그렇지. 여지없다.
유치요.
도. 그렇지, 잡아버려.
도.
좆됐어, 너. 한 번 더.
미안.
자,
그렇지.
거리요.
목을밖에 없네.
개. 개. 개.
아자자자차.
백도.
함께라면 좋아.
거리요.
낙, 백도. 낙백, 낙백.
응, 이겼어.
개.
자, 1대1.
윷놀이.
자, 1대1. 자, 걸 좋고.
무브.
자, 도, 개, 도.
걸 잡고.
그렇지.
아, 왜 이래.
나.
자, 좋다.
개.
아, 이렇게 돼야지. 그래, 씨. 좆될 뻔했네, 진짜로 또.
걸렸어?
진짜, 씨. 야!
백도.
야, 씨발, 이거 또 밸런스 또. 이거 밸런스 이거 지랄이네, 이거. 좆됐다, 두 마리가.
개.
백도 좋다.
야.
똘건아. 저 유재서 네 인생이 나오네. 백도. 인생 백으로 가보구만.
<clears throat>
유초코?
그렇지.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백도. 제발!
그렇지.
아씨!
그렇지.
아자자자 차! 이런.
아, 다 개가 나왔어야 했는데. <clears throat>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제발 도.
유치네. 한 번 더. 30.
부럽지? 불쾌. 내가 지다니.
더 한다고?
해야지.
그래요?
그렇지.
6걸.
잡았어, 잉? 한 번 더. 개.
의미 없다.
아이, 씨발.
백도. 백으로.
미션 달성.
개,
백도, 백도, 백.
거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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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와, 씨.
좋다!
유치요,
어?
오케이. 와, 씨발, 잡힐 뻔했네.
백도 가고, 윤유수로 묶어버려.
거리요, 거리요, 도, 거리요,
됐네, 엄버 써야 됐네.
난,
야, 씨발, 저게 잡힌다. 엄버 써야 됐네. 병신짓거리 했구만.
무, 군, 함께라면 좋아.
뭔 병신짓거리 한 거지, 방금? 엄버 쓰면 끝난 건데. 아, 뭐 했냐, 나.
도,
실수해버렸네.
거리요,
실수했어. 엄버 써야 되는데.
유치요, 도,
무브.
도, 개, 도,
아자자자 차.
거리요,
무브.
됐다.
유치요, 도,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무브. 미션 달성.
개,
와.
거리요,
무브.
도,
합체.
개,
어, 난.
아.
모, 도,
무브. 어서 날 따라와봐.
모, 거리요,
와, 미션!
개,
미션 성공. 미션 달성.
콜! 아! 아!
무. 날 따라와봐. 나 넘어간다.
아, 제가 안 나, 거리 안 나오냐, 거기서.
개,
어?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개,
엄버.
개,
거리요.
아이씨. 엄버.
개, 거리요.
머리 아프지?
무브.
예이씨, 같이 가, 씨.
함께라면 좋아.
개,
머리 아프지?
윤 나온다. 어, 씨발!
나, 거리요.
무브. 미션 성공.
거리요. 도,
넌 뒤졌어.
거리요.
무브.
거리요.
제발, 도. 아, 됐다. 최악이다, 최악.
머리 아프지? 걸렸어, 이?
아, 같은 거, 진짜.
개,
걸렸어.
어, 위험한 것 같군.
아,
무브.
거리요.
아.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개,
무브.
개,
어, 미안.
말 다 나오면 안 좋을 텐데.
개,
함께라면 좋아.
거리요. 거리요.
무브.
너 100% 밸런스 잡힌다, 이거.
뭐,
아씨!
도,
Oh my God.
야, 밸런스 진짜, 아씨.
거리요.
백도, 도, 도.
응.
1, 2, 3. 개. 그렇지. 무조건 이렇게. 투유. 개. 그렇지.
야, 좆됐다, 이거!
나 먹힌 거야?
야, 밸런스 진짜, 아!
밸런스.
응.
밸런스.
와, 좆됐네, 이거. 아니, 밸런스 진짜, 씨.
개 좋고. 자, 깔끔하게 걸 주고.
나.
걸 좋다. 개든 걸이든 아무거나 걸 좋고. 잡아제껴.
이런.
개 주고. 걸. 개개. 개개.
미안.
그렇지.
아, 씨!
개 잡고, 에? 걸 좋다.
거리요.
걸.
거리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걸, 걸, 걸.
도.
백도 좋다.
백도.
네 인상 빠꾸로 가버려. <laughs> 걸 주고, 에? 걸 좋다.
거리요.
너구나 미안하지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네가 이길 확률은 없어. <laughs> 백도 좋고! 유치네?
유치요.
1대1.
벌써 들어왔네.
1대1.
윷놀이 패배.
야, 이거!
걸.
응.
개 잡고 나. 낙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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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백도.
<laughs> 낙백.
개.
걸 주고. 어?
야!
야.
오!
백도 기가 막혔다, 돌거나. 백도 전문이구만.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음. 무브. 음.
거리요.
무.
자, 모걸 한번 주자, 에? 모걸. 그렇지! 그렇지! 걸가고, 모가고, 세 마리 엉버버렸어? 말하는 대로 막 나와버려?
미션?
도 좋다.
걸려!
음.
도 한 마리 잡아주고. 백도. 아따, 나왔어.
음.
앙! 앙! 낙 좋다.
무. 무.
야, 게임 진짜, 씨.
어?
어, 미안.
걸 잡고 뛰자. 깔끔하게. 깔끔하니.
제발, 백도. 아, 뭐야.
걸. 까비. 허허.
음. 무.
어? 야, 씨발, 박빙인데.
음.
아, 씨발, 뭐야? 아, 좆됐다.
무.
그렇지.
제발! 이 씨발.
너 무조건 뒤졌어. 콜!
Oh my God.
<laughs> 뒤져버렸어.
개. 거리요.
수고했다.
거리요.
미션 달성.
도.
합체.
거리요.
설마 낙은 안 나오겠지?
개.
어때? 부럽지?
윷놀이 패배.
똘거나 그냥 다이아로 올릴게. 2만 다이아 올릴게. 응? 내일 사면 되지. 똘거나 고맙다. 50만원.